안녕하세요, 윤석진입니다. 여러분들, 윤석열 대통령의 국민계몽령, 즉 민방위 훈련을 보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이걸 내란으로 봤고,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이거 계엄 해산되면 안 된다고 생각해서 국회에 출장, 출두도 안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계엄령이 내려지면 그 순간 국회의원들은 바로 국회의사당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국회의사당에 들어간 국회의원들은 계엄령에 대해서 내용을 확인해야 되겠죠. 윤석열 대통령이 부정선거하고 마약하고 중국산 태양광하고 그 다음에 음, 간첩 문제하고 요 네 가지를 들고 나오셨어요. 물론 이것은 국민 계몽령이니까 민방위 훈련이었던 것도 맞죠. 근데 민방위 훈련이라 할지라도 국회에서는 적어도 이 내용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 이제는 해산해도 된다라고 판단됐을 때 해산을 했어야 되는 거죠. 이게 국회의원들이 계엄령이 무엇인지도 몰랐고 민방위 훈련이 무엇인지도 몰랐다는 얘기예요. 너무 기가 막혀요. 그리고 지금요, 헌법재판소에서요 십 차까지 재판 벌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민방위 훈련을 했으면 이거 탄핵 사유가 아니잖아요. 근데 이걸 재, 재판을 십 차까지 가요? 너무 기가 막히죠? 한마디로 얘기해서 헌법재판소에서도 민방위 훈련이 뭔지 몰랐단 얘기예요. 그럼 헌법재판소에 있는 사람들은 뭐예요? 대부분이 우리나라 법조인들 중에 상당한 선, 선망의 대상이자 지지를 받는 분들이에요. 덕망이 높은 분들이라고 하죠. 근데 그런 분들이 이 민방위 훈련도 몰랐다? 참 기가 막힌 일 아닙니까? 자, 그리고 또 하나 더요.
음. 우리 군인들 말입니다. 군인들은 계엄령이 내려지면 어떻게 해야 돼요? 첫 번째는 휴전선 근처에서 적하고 대치하고 있으니까 제일 먼저 전쟁에 대비해서 일 급 비상령이 내려져야 됩니다. 진돗개 일 호라고 하나요? 그 다음에 수방사와 지난번에 뭐, 뭐 칠공칠 국, 뭐 공수특전단 이 사람들이 국회로 갔지만요. 실지는 국회의사, 국회의사당을 지키는 군인들이 있어요. 이분들이 국회의사당으로 달려갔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 경찰관님들이요. 질서 유지를 위해서 바로 국회로 달려갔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요 국회의원들과 아니 국회의원들이나 법조인들, 경찰, 군인들이 하는 행동이 있었다면요. 이재명과 저 사람들은요, 국민들을 사살하려고 작정을 한 거예요. 국회의사당으로 모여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북한에서 전시에 제일 먼저 공격하는 곳이 어디예요? 대통령 집무실, 국회의사당, 그 다음에 우리나라 주요 군사시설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경찰시설이죠. 그리고 일 번이 대통령 집무실이고 이 번이 국회의사당이면 국민들이 국회의사당으로 오지 못하게 대피소로 겨 들어가게 만들어야 되는 국회의원들이 자기들 살게 국민들 나와서 도와주세요. 이거 너무 기가 막힌 아이러니였죠. 이게 현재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의 수준이라면 여러분들 그 사람들 믿고 이 나라 맡겨서 되겠습니까? 또 민방위 훈련과 내란도 구분을 못해요? 참 기가 막힌 일 아닙니까? 요즘 또요, 우리 검찰청 너무 기가 막힌 수사하대요. 이야, 이런 놈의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진짜 이렇게 대한민국이 망신살이 뻗었습니다. 세계 최고의 망신. 그런 나라, 이렇게 쪽팔린 나라가 돼버렸어요.
이제는 여러분들 모두가 이런 걸 알고 전 국민들한테 이게 말이 되느냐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미래비전티비 윤석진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줘서 저도 실방할 수 있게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